고생했네. 진짜 고생했네.
네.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고생했네.
네, 되게 뿌듯하네요. 네. 일단 간단히 요거 연주하는 거 좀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거 일단 잡으실 때는 요거 손 모양이 약간 요런 식으로 하시고요. 여기 손 모양이 고리가 돼야 돼요. 갈고리 모양으로 하시고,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꽉 잡으면은 이게 연주할 때 되게 힘들어요. 요걸 걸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꽉 잡는 게 아니라 이게 걸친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위에 걸로 너무 이렇게 안쪽까지 잡지 마시고요. 여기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clears throat> 일단 처음에 이제 징글 만드는 연습을 할게요. 요게 징글 소리를 만들 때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 소리하고 이 소리는 달라요. 그래서 여기 손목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사각형이잖아요. 이게 사각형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잡고 요게 이런 식으로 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돌아가게. 이제 요거 빤데이루라는 악기를 연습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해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징글 소리가 이렇게 나오게. 일단 그래서 요 연습이 많이 돼야지 되고요. 네. 요 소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북을 쳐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게 크게 이제 간단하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약간 좀 하이톤이고요. 요거는 좀 이렇게 베이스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운데 한번, 여기 한번. 이게 총 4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를 치실 때는 손목에 스냅으로, 그냥 이게 아니라 손목에 이렇게 스냅으로 이렇게 치시고요. 그리고 여기 손가락이 있으면은 엄지손가락부터 여기 뭐라고 해야죠? 여기 살 있는 여기 같이, 여기 손가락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여기 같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아니라 손목을 이용해서, 여기 할 때는 손목을 이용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건 되게 베이스예요. 베이스지만 이제 되게 다양한 식으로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걸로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 가장 베이스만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 따라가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계속 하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네, 어렵지 않죠? 네. 자, 요번에는 요 jingle도 같이 소리를 내볼게요. 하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요거 치는 힘으로 손목이 돌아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리고 잠깐 여기 책상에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들고 하면 힘들어요. 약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그래서 약간 여기 책상 앞에 있으신 분들은 좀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 하실 때 그거 때리는 힘으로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요.
네, 여기까지. 네. 할만하시죠? 어려우신 분 있나요? 없죠? 네. 자, 요번에는 요거를 이어서 하나, 둘, 셋. 여기 손바닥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멈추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좀 어렵나요? 이건 좀 어렵죠? 네. 자, 일단 한번 보세요. 일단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돌아가죠. 셋. 그리고 요 친 게 요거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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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렵나요? 예. 그럼 요 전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전까지만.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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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돼요. 예. 이번에는 이제 다 같이 하시는데 각자 자기가 원하는 걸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배웠잖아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자, 해볼게요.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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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네, 여기까지.
근데 아까 그 소리 낸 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아, 요거는 아까 그 연주할 때 그 할아버지가 막 이렇게 했잖아요.
배를
이제 요거 마찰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
긁는 소리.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다양한, 요거는 안 돼요.
안 되잖아, 이거는 이거. 이건 안 되네.
예, 이게 엄청 타이트해야지 이런 소리가 나요.
안 돼.
마찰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안 되네.
이게 기본 베이스는 이제 요거하고 요거밖에 없지만은 이제 때리는 뭐 강도나 아니면은 그 스냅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엄청 다양하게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